예, 지금 저희들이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데 포인트 여건이 지금 오늘 같은 물때 지금 해가 질 무렵에 오늘 완전 간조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서쪽 바다는 그 수심이 낮습니다. 아주 수심이 낮은 여밭 지형이기 때문에 갯바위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다 보면 물밑 지형이 거의 다 보이는, 예, 그런 그 아주 수심 낮은 여밭입니다. 그런 곳에서는 그 해질 무렵에 간조가 돼버리면 이 대상 어종들, 그러니까 특히 경계심이 강한 큰 녀석들은 잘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확률적으로 수심이 해질 무렵에 수심이 깊은 곳은 그래도 큰 녀석들이 해질 무렵에 갯바위 가까이에 이렇게 접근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서 지금 오늘 좀 깊은 곳, 예, 깊은 곳을 찾아가다 보니까 저희들은 지금 현재 동쪽 바다, 동쪽에서 또 남쪽으로 치우친 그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설렘이 넘치는 첫 출조. 이자랑이 보이는 부두에서 대마도의 동남쪽에 위치한 와시마 인근의 포인트로 향합니다. 오늘은 예감이 좋습니다. 포인트에서 채비를 준비하고 캐스팅을 하자마자 첫 벵에돔을 만납니다.
이야, 차차차차차차. 예, 오늘 첫, 무게가 사이즈 상당하네. 예, 오늘 첫 벵에돔이 30 이상이 되네요. 예, 무게가 상당해서 바늘이 터졌습니다. 예, 오늘 아침, 예, 첫 벵에돔입니다. 지금 빵빵하게 살이 올라가지고 무게가 상당합니다. 줄을 들었더만 1.75 목줄이 톡 터질 정도로 빵빵한 무게를 자랑합니다. 예, 기분 좋네요. 예, 지금 그 <laughs> 카메라 세팅하기도 전에 던지자마자 지금 사이즈 괜찮은 벵에돔이 지금 입질을 했습니다. 현재 지금 그 해가 뜨면서 밑밥 지금 몇 번 안 줬는데도 벵에돔이 지금 입질을 하는 거 보니까 상당한 개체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예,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자리를 고집하지 않고 포인트의 또 다른 자리를 탐색하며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합니다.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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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작은 사이즈의 벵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벵에돔은 개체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조류의 움직임이 조금 미약하다 보니까 활성도가 그렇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조금 깊은 층을 노려 가지고 좀 큰 사이즈를 한번 노려 보겠습니다.
포인트 탐색을 위해 이동한 자리에서도 입질을 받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만족스럽지 못해 다양한 방법으로 낚시를 이어가며 더 큰 벵에돔을 노려봅니다.
예, 이거는 조금 힘을 씁니다. 그러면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조금 힘을 써주네요. 예, 고만고만한 사이즈입니다. 예. 또 지금 현재 이제 조류가 막 들물 조류가 시작을 하면서 조금 활성도가 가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또 쪼매난 녀석이 되게 힘을 쓰네. 예, 지금 찹찹한 거 보니까 좀 깊이서 지금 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떠서 무는 고기들은 긴 꼬리가 되겠고요. 지금 가라앉아서 무는 고기들은 일반 벵에돔이 지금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일단 찹찹한 거 보니까 더 깊게 노리면 더 큰 사이즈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예, 긴꼬리 벵에돔인데 예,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아, 역시나 조류가 살아나니까 예, 긴꼬리 벵에돔이 출몰을 합니다. 자, 일반 벵에돔과 뭐 여러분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또 혹시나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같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같은 사이즈의 벵에돔인데 똑같이 누워봐라. <laughs> 예. 자, 보시면 이렇게 아가미 여기에 까만 테가 이렇게 있는 게 긴꼬리 벵에돔이고, 예, 이 녀석은 까만 테가 없습니다. 예, 까만 테가 없고 비늘 크기가 조금 이렇게 굵고 비늘 크기가 촘촘하고, 예, 그렇게 차이 두시면 쉽게 구분은 됩니다. 예, 까만 테, 아가미 끝 까만 테, 까만 테가 없습니다. 예, 일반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
조류를 살피며 낚시를 이어갑니다. 이른 시간에 괜찮은 마리수의 벵에돔이 올라온 걸 보니 자리를 이동한 마이티조의 선택이 옳았습니다. 연이어 벵에돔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예, 지금 조류가 바뀌면서 지금 그 찌를 볼 수 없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조류 따라 흘리는데 찌를 볼 수 없는, 찌가 뭐 볼 필요는 없지만은 조류가 워낙 빠르게 흐르기 때문에 채비 변환을 좀 주려고 지금 채비를 바꾸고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조류에서 특히 또 역광, 전혀 찌도 안 보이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잠수찌 낚시, 예, 조류 따라 흘리는 잠수찌 낚시가 어떨까 싶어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뭐 운이 좋다면 <laughs> 큰 참돔 같은 그런 종류의 고기도 노릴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왔어, 왔어. 아, 조류가, 예, 뭐 일단은 조류가 살짝, 살짝 멈추는, 예, 그런 시점에 지금 조류가 왼쪽으로 계속 그 역방향 쪽으로 가다가 조류가 살짝 멈추는 시점에 한 마리가 왔습니다. 예, 지금부터 조류가 조금 약해지니까 계속 요 앞에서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우후, 파도가. 예, 뭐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예, 오늘 뭐 40cm 이상 벵에돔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예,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올라온 벵에돔. 마리수에 비해 크기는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하지만 철수까지 많은 시간이 있기에 40cm 이상의 벵에돔을 만나리라 기대해봅니다.
햇살에 보이지 않는 찌와 조류의 변화로 채비 전환을 선택한 마이티조. 조금 더 원활한 낚시를 위해 자리를 이동하여 본류가 흐르는 먼 바다의 벵에돔을 노려봅니다.
야, 작다. 그 멀리서 받았는데 사이즈가. 예, 본류를 태워서 엄청나게 멀리서 받았는데도 예, 사이즈가 만족하지 못한 그런 사이즈가 올라오네요. 아, 지금 벵에돔 색깔을 봐서 정말 이 기분 좋은 색깔입니다. 이 하늘색이라 할 거예요. 하늘색. 예, 하늘색에 아주 예쁜 색깔을 하고 있는데, 뭐 바다 조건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수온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 벵에돔 색깔로 봐서는 벵에돔이 아주 기분 좋아하는, 예, 그런 색깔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터져버려 가지고 지금 바람과 조류가 정반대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찌낚시를 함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불편한 조건인데요. 예, 그래서 지금 차라리 잠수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수찌로 해가지고 지금 본류대를 태워서 저 멀리 멀리 있는 곳까지 흘려보는 그런 낚시를 하고 있는데, 뭐 일단 입질은 오네요. 입질은 오고 <laughs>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낚시를 하다 보면 운이 좋으면 참돔도 덜커덕하고 걸리는데, 오늘 그런 운이 행운이 돌아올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악조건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안 크다, 안 크다. 예, 그래도 계속 입질이 옵니다.
사이즈가 아까보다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긴꼬리 벵에돔이고요. 예, 사이즈가 조금 괜찮습니다. <laughs> 만족할 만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가 제법 재밌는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 어떤 본류대를 노리는, 예, 본류대에 같이 밑밥과 동조되어 가지고 계속 흘리는 그런 낚시입니다. 예, 찌를 보지 않고 그냥 감각으로, 예, 원줄이 당겨지는 감각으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먼 바다로 미끼를 보내기 위한 자리 이동, 조류의 흐름에 따른 채비 변화, 환경 변화에 따른 빠른 선택이 벵에돔을 낚는 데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없다. 예, 본류라서 그런지 전부 긴 꼬리입니다. 예. 지금 계속 비슷한 사이즈의 긴 꼬리들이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올라오기를 바라면서. <laughs>